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징오징 무드티비 무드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탈출 성공! 오늘은 허팝이 두더지 집 실사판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롤링 스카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맞죠? 있는 힘껏 허팝을 많이 때렸던 것 같아요.
순발력 발휘 게임이에요, 이거는.
어쨌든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딴 곳에서 해라.
오, 그럼 모두들 내일
딴 곳에서 해라 라고 내가 말했어요. 누구한테? 동생한테. 허팝 티비 하시는 분들은 허팝님한테 문느티비 좀 보여주시라고 댓글에 작성 좀 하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여기에 종이 박스를 준비했는데요. 무려 이백 장입니다. 허팝 용소소를 리모델링 하는데 종이 박스가 많이 많이 필요할 줄 알고 이만큼이나 샀었어요. 근데 이렇게나 많이 남아버렸어요. 근데 또 이걸 다 써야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재미난 영상을 편집해서 재활용해가면서 찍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중에 집 정리할 때도 이 종이 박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허팝이
아, 이렇게 쿨하게 썼고요.
여기 있는 종이 박스를 이용해서 미로를 만들 거예요.
그, 이제 쿨하게 이 단계.
지금 여기 있는 허팝 용소를 전부 종이 박스 미로로 변신시킬 겁니다. 그리고 나서 모두들 허팝이 바로 이 종이 박스 미로 탈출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지금.
확실히 일 단계라는 그 느낌이 다르죠, 여러분? 맞죠? 헛, 헛. 확실히 일 단계랑은 느낌이 다르죠, 여러분? 처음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래서 막 이렇게. 팡! 셋, 헛, 둘, 셋, 넷, 헛, 둘, 셋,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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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헛, 둘, 셋, 헛, 둘, 헛, 둘, 헛, 둘, 헛, 둘, 헛, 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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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꺾어. 어, 막해. 몰라. 몰라! 오, 오십팔. 최고 기록 깼습니다. 아, 빨리 깨야 될 텐데, 이거. 볼도 또 부족할 것 같, 볼도 부족할 것 같아요.
오!
오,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기 종이박스 네 개가 남았습니다.
슥, 아!
힘들기도 힘든데 그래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빨리 마저 만들게요. 자.
여러분, 볼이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럼 이따 마지막으로 일 단계를 하겠습니다.
우와! 오.
아, 잘해야 될 텐데.
와. 여러분들, 드디어 허팝이 종이 상자 이백 개, 네 개씩 다 붙였어요.
이번 판에 잘해야 될 텐데.
이제 여기 있는 종이 상자를 다 세워서 이렇게 코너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직진 코스도 만들고 해서, 오! 여러분들, 그럼 이제 허팝이 종이 상자 미로를 만들어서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입구, 입구를 통과해서 여기가 종이 상자 미로가 시작이 됩니다.
아! 남은 볼은 다이아몬드 일 단계에서 다이아몬드 다 모으겠습니다. 다시
여러분, 여기가 미로 입구예요, 입구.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미로를 통과할 건데 미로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딱 여기 한 자리만 딱 가면 돼요. 오, 아까 렉 걸렸고요. 어, 여기에서만 잘하면 될 텐데. 오. 지금까지 다 먹고 왔거든요. <gasps>
여러분들, 드디어 허팝이 hitbox 미로를 완성하였습니다. 아, 정말 꿈, 진짜 꿈에서나 있을 법한 일을 지금 허팝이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허팝이